고백은 힘들어. 공항철도는 정말 편해. 마곡나루역은 공항철도와 구호선이 같이 있고 서울역부터 계양역까지 모두 환승역이라 은우 씨와 갈 수 있는 곳이 참 많아. <laughs> 우와, 가까운 곳에 아름다운 식물원이라니. 어? <laughs>
어디쯤 오고 있어요?
거의 다 왔어요.
이 나무는 사막지대에서만 사는 나무고요. 그리고 이 꽃은 열대기후에서만 피는 꽃이래요. 어때요? 정말 예쁘죠?
우와, 너무 예뻐요.
응?
음, 음, 음,
어, 음. 어,
어, 은우 씨 어디 불편해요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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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음, 응?
세라 씨.
네?
어, 나랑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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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친구들, 천천히 가세요. 은우 씨, 무슨 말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?
음. 어, 아, 아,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에요.
어, 무슨 말이었지?
<laughs>
어... 무슨 말이었는지 알아?
공항철도 마곡나루역에서 내리면 이런 아름다운 식물원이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워요. <laughs>
궁금하면 공항철도 직통열차처럼 시원하게 물어봐.
일반 열차처럼 차근차근 이야기해보는 건 어때?
음, 아! 은우 씨! 귀 네 개가 저랑 같이 있으면 뭐게요?
사귀자? 어? 어?
<laughs>
저는 세라 씨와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해요.
저도요. 아싸!
<laughs>